안녕하세요. 망구입니다. 오늘 반모자 안 오면 반이입니다. 진짜 잘 안 들어와도 사람들이 너무 안 들어와가지고 이젠 제가 좀 이젠 진짜 안 봐주려고요. 화면 좀 비틀어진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거 아이슬라임 하율 안녕. 아, 역시 반모자들은 안 들어와. 근데 저 자, 조금만 실시간 켤 거예요. 즉, 지금 잠시 킨 거라 가지고 좀 이따 나가야 돼가지고. 아이고, 배가 아프구나. 어떡해. 괜찮아? 어우, 이 아이슬라임 왜 이렇게, 이렇게 댕댕해요. 근데 이 아이슬라임이 안 좋은 게 처음엔 부드러운데 그 좀 시간이 지나면 좀 댕댕해지더라고요. 아니면 제가 하도 만져서 댕댕해진 거일 수도 있지만. 음. Oh my god. 백 개 감상자. 역시 하율이밖에 안 들어와. 난 핸드폰이 두 개 있으니까. Oh my god. 얼공될 뻔했어. 얼공될 뻔. 이거 동생이 보네. 사람들. 아, 맞아. 틱톡 있어. 제발 좀 들어와 주세요. 와, 한 명 또 구치했다. 아, 짜증나. 후. 제발. 아. 어? 왜 존재하지 않는 채널이라고 뜨지? 뭐지? 왜, 왜 여기에, 왜 존재하지 않는 데라고 뜨지? 뭐지? 뭐가? 어? 왜 안, 왜 그렇지?
왜 존재하지 않다고 뜨지? 응? 그니까 왜 그러지? 사람들이 다 그러는데? 뭐지? 그냥 솜실 들어가면 되는데. 사람들 왜 그렇지? 오류인 것 같긴 한데, 근데 두 명이나 그렇다고 하는데? 나 개사가 안 했는데, 근데 왜, 아, 사람들 안 들어온다. 역시. 방구를 꼈어요, 누가. 아이고, 심심해, 사람들이 안 들어오니까. 들어와라, 들어와라. 제발 좀 들어와 주세요. 근데 이건 바풍 터트리는 게 너무 재밌어, 이 액계는. 좀 댕댕하긴 해도 이거 뭔가 돼지고기 같아, 액계가. 이거 터트릴 때가 재밌어. 왠진 모르겠지만. 어, 근데 내 것? 돼지고기. 근데 내 것도, 내 것도 이렇게 뜨는데? 잠깐만. 아, 또 누가 같이 했어. 근데 나, 내 걸로도 들어가도 왜 이렇게 뜨지? 음, 음. 아, 왜 자꾸 오류야? 왜지? 베리 안녕? 아까 오류라고 했는데, 근데 사람들이 자꾸 오류라고 하는데 왜 그러지? 근데 사람들이 자꾸 오류라는데 왜 자꾸, 왜 자꾸 사람들이 오류라고 뜨랑. 아, 그럼 빨리 병원 가. 봐. 아프겠다. 아, 근데 왜 사람들이 자꾸 오류라고 하지? 너 몇 살인데? 나 열두 살. 아, 근데 왜 다 사람들이, 아, 그럼 나보다 언니네. 동갑 아니야. 언니야, 나보다. 나 열두 살이거든. 한 살 차이로. 근데 왜 사람들이 자꾸 오류라고 하는 거지? 아, 진짜 굿.
아, 근데 진짜 구치자 누구지? 아, 짜증나네. 제발 구치 좀 그만 좀 해주세요, 제발. 아, 구치 싫어. 좋겠다. 아, 부럽다. 정말로. 나보다 구독자 많아가지고 부럽다. 어, 근데 내가 사실, 아, 이거 말해야 되나? 말해야 되나 모르겠는데, 아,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. 아, 헉! 옷에 묻을 뻔했어. 이거 말해야 되나? 말할까 말까. 아, 뭐야. 이, 얼굴, 얼굴 되나? 아니, 아니겠지? 아, 사실은, 내가 사실, 음, <clears throat> 내 친구, 옛날에 친구 있었는데 그 친구가 유튜브 하고 싶다 해가지고 내가 유튜브 편집하는 법도 알려주고 그랬는데 걔가 맞구독으로 나보다 구독자가 많아진 거야. 그래서 부럽다는 거야. 진짜 부럽네. 너무 부럽다. 원래 막 구독하면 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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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구치하지 않아? 한 명씩은? 그래서 부럽다는 거지. 아, 근데 한 명 들어왔는데 나갔네? 아, 부럽다. 진짜. 내가 먼저 유튜브 시작했는데. 부럽네. 너무 부럽다. 좋겠다. 진짜 부럽다. 나 지금, 내가 지금 나 구치자는 몇 명이었더라? 음, 내가 원래 백칠십삼이었는데 지금 백육십육이거든?
한 여섯 명? 아, 일곱 명인가? 암튼 셀 수 없이 많아가지고 정말 너무 빡쳐. 그래서 내가 진짜 유튜브 그만둘 뻔했단 말이야. 너무 속, 너무 속상해가지고. 나 원래 그거 사실 그거 몰카 그거 진짜 원래 그만두려고 진짜 그만두려고 그거 영상 그 편집하고 올리려고 한 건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만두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럼 뭔가 후회할 것 같아서 그래서 다시 생각해보니까 유튜브 두면 뭔가 많이 후회할 것 같아서 그냥 마지막에 그냥 밑에 몰카지롱이라고 한 거거든. 아, 진짜 부러워. 뭔가 약 올리는 것 같은 기분이야. 진짜 부럽다. 아, 진짜. 아, 그래. 근데 내가 유튜브에서, 유튜브 할 때마다 너무 맨날 자존, 자, 자신감도 떨어지고, 그 뭐, 뭐라고 해야지? 그 뭐라고 해야지? 그 뭐라고, 뭐라고 했지? 잠깐만 쳐봐야겠다. 그 뭐라고 했더라? 아, 그거, 아, 슬럼프, 슬럼프가 많이 와가지고, 어, 한 명 들어오셨다. 슬럼프가 와가지고, 그때 되게 괴로웠거든. 아, 또 나갔어. 아, 진짜. 역시 내 채널은 노잼이어서 그런가. 그래가지고 내가 유튜브 그만두려고 진짜 눈물 쥐어 짜면서, 아, 쥐어 짠 건 아닌데 진짜 울면서 유튜브 그만두려는데 그냥 안 하려고. 좀만 더 참아보려고. 일도 안 들어왔어 지금. 다 오류라고 사람들이 오류라고 해가지고. 응, 곧 들어와줘서 고마워. 언니가 안 들어왔으면 나 혼자 진짜. <laughs> 응, 왜? 다른 분들이 왜? Oh my God. 뭔가 사탕이 먹고 싶은, 뭔가 사탕이 먹고 싶지 않은 디, 기분을 네가 하죠?
액괴가 좋아 보여? 이거 진짜 댕댕한데. 액괴 바꿀까? 들어온다면서 안 들어오네. 왜 사람들이 없다고 하지? 언니는 어떻게 들어왔어, 내 실시간? <laughs> 왜 그래? 나쁜 거치대 같은 거. 에이라이 모르겠다. 아, 아, 안 돼. 아, 떨어지지 마. 나 안 돼. 아우, 진짜 거치대 쓰는 것도 어려워. 아, 나보. 아, 그래? 내 노잼 실시간에 들어와줘서 고마워. 히히. 아, 짜증나. 유튜브 할 때마다. 그냥 유튜브 수, 가, 구독자 수를 가려낼까? 근데 이거 바풍 터트리는 게 재밌네. 근데 고민 상담. 아, 난 언제쯤 유명해지려나. 정말 유명해지고 싶은데. 잠깐만.